아, 장가계 대협곡, 유리 잔도로 되어 있는 대협곡을 탐방하러 왔습니다. 자, 대협곡, 유리 다리를 건너가는 대협곡입니다. 길이는 460m, 폭 6m. 이쪽에서 짚라인도 탈 수 있는데 짚라인은 1인당 10,000원. 야, 대협곡을 건너는 유리로 되어 있는 다리입니다. 우. 어마야, 어마야. 앞에를 보면 돼, 앞에를. 어마야. 봐봐. 지금 보니까 저 드론으로 시멘트를 날리네. 저 밑에 공사 현장으로. 어? 오. 아, 저게 짚라인이구나.
네, 맞아요.
야, 정말 멋있다. 어? 공사 현장에 시멘트도 직접 드론으로 남기고, 올리고.
거의 1km 될 것 같아. 그죠? 8m. 저 번지 점프했다.
이거 내보기만 한데 하는구나, 하는 사람이 있긴 있구나.
오, 저기 저 번지점프.
참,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진짜 감사하네, 진짜. 아, 그냥 다리하고 똑같은 거야, 뭐. 씨. 어때? 여기서 쫙 뛰어내리면은 재밌겠지. 응? 예, 번지점프. 세계에서 가장 높은 번지점프. 아까 몇 미터 이거 300미터? 유리 잔도, 아니, 유리 이 도로를 차량을 끌고 직접 지나갔다고 합니다. 테스트하기 위해서. 아, 번지점프대인가? 아, 번지점프대구나, 이게. 어?
와, 여기서 이 사람들은 일주일 전에 신청해서 건강검진 다 받은 사람.
예. 예. 사전에 번지점프 신청해서 건강검진 다 받고 합격한 사람만 뛸 수 있는 거야.
예, 심장마비 나올까봐 뭐죠?
그러니까.
그 건강 약자는.
예, 예.
금액도 40만 원이면 뭐 만만치 않네.
진짜 1인당 40만 원이면 뭐.
예, 큰맘 먹고 찍는 거죠.
예.
중국 사람 기준으로는 한 뭐죠? 60만 원, 80만 원.
예.
这会儿要是我现有那个啥嘛呀，直接就是不跳了吧，没了吧？
뛰는 사람 한번 찍어보자. 응?
뛰어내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자, 유리길을 걸어서 대협곡을 건너고 난 다음에 저기서 짚라인을 타고 저쪽까지 협곡을 건너가고, 그 다음에 저기서부터는 미끄럼틀을 타고 아래로 내려간다고 합니다. 자, 예. 그리고 저기서 배를 타고 주차장까지 또 이동을 하는 거죠. 자, 저기서 건너와서 이 유리길을 걸어서 대협곡을 넘어가고, 대협곡을 넘어간 다음에 저쪽에서 짚라인을 타고 다시 대협곡을 건너 횡단하고, 그리고 건너간 다음에 저기서는 미끄럼틀을 타고 엉덩이에 받침대를 받친 다음 미끄럼 타고 아래로 내려가서 저기서 배를 타고 강을 구경한 다음에 주차장으로 이동을 하는 코스라고 합니다. 짚라인은 10,000원. 그리고 여기서 번지점프를 하는데 번지점프는 40만원.
야, 이거 심장이
최소한 일주일 전에 신청해야지만이 탈 수 있답니다. 건강검진 다 합격한 사람만.
유리다리를 건너서 대협곡을 지나고 난 다음에 또 유리잔도를 타고 내려가는구나.
저기 또 나왔다. 나는 못 간다.
유리잔도를 타고 내려가서 짚라인을 타러 갑니다.
누구 나왔다? 누구 나왔다?
유리잔도.
아, 유리.
또 나왔다, 유리.
아,
아니, 제가 이런 다리를 못 걷잖아요.
네. 헐.
오, 번지점프 했구나. 야, 재밌겠다. 이제 저러는데 모터가 고장 나가지고 못 걸어 올리면 어떡하나.
매달려 있는 거죠?
<laughs> 뛰어내려야지 뭐 밑으로. 응? 재밌겠다. 짚라인 타고 내려와서 미끄럼타를 타고 이쪽으로 내려옵니다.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온 사람들, 짚라인 안 타고 엘리베이터, 여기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온 사람들은 이쪽으로 내려옵니다. 아, 시원하다. 미끄럼 타고 내려와서 이쪽 트레킹 코스를 약 1시간 정도 걸어가야 되는데, 걸어간 다음에 배를 탄다고 합니다. 저건 인공폭포, 인공폭포. 기가 막힌 위치가 딱 저렇게 잡혀있네. 짚라인 타고 내려와서 저기서 저게 지금 저기 저 미끄럼틀, 미끄럼틀. 야, 참 좋다. 절경 옆에 놓여있는 이 트레킹 잔도를 따라서 데크길이지, 데크길 이건. 너무 시원하네.
어?
랄랄.
어디서 왔어요? 어디서? 어디서 왔어요? 어디서?
군포에서 왔어요.
어디서?
군포에서 왔어요.
군포에서 왔어요? 야, 이거 봐.
영상 찍어요. 오,
비 온다, 비. 비 와, 비.
너무 예쁘다.
이야.
진짜 예쁘다.
석회 성분이 많아서 물은 약간, 이런 청자 색깔이 난다네.
소리만 들어도 시원하네, 그죠?
조금 전 호수가 여기서 댐을 만들어서 호수를 만들었네. 그래서 이 계곡을 따라서 이제 쭉 트레킹 코스를 만들어 놨구나. 그리고 한 시간 내려가서 배를 탄다고 했으니까. 아, 야, 근데 정말 여름에 걷기는 너무 좋다. 아, 정말. 높이가 한 40m 되겠네. 아, 40m 안 되겠다. 한 30m? 그래서 저 호수가 생겼구나. 그걸 막았어.
다니겠어, 못 다니지. 장화 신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오, 영수가 힘을 내. 에어컨이야, 여기 자연 에어컨.
오, 그러네. 여기가 바람 제일 잘 통하네.
진짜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이게요, 자연 에어컨이야. 오, 너무 시원해. 바람 좀 쉬어. 바람 좀 쐬다가.
내가 그래.
이게 지금 저절로 만들어진 이런 모양 봐라요.
오, 논짓물이다, 논짓물. 제주도 가면 논짓물 해수욕장 있잖아. 자연석으로
미니 미니.
야, 이제 반절 내려왔네, 반절. 아, 정말. 여름에 트레킹 코스로는 최고다, 최고야, 여기. 자, 패스.
자, 이런 협곡이 많으니, 이 전투할 때 이 협곡을 다 가로막고 지지를 하나 구축해서 지나가는 수만 대군을 이 자리에서 몰살시키고 하는 전투가 많이 일어났지. 딱 열망만 지키고 있으면 수만 대군을 꼼짝달싹 못하게 해서 그냥 몰살시킬 수 있는 것. 야, 이 휴게소야, 휴게소 여기.
어?
자,
잠깐만, 요로, 저, 자, 우리 왔다.
이에 따라서 이제 계속 여기 중간 휴식점. 저리 통과하는 거 맞죠?
마누라 물 떨어지는
저리 통과하는 거 맞나요?
여기, 저기도, 여기 뭐.
야, 무지개 뜨겁대.
아.
이야.
我由中環行到去香港站。
와. 저기서 물이 떨어지는 거야, 저 구멍에서. 저 구멍에서 물 떨어지는 거 봐. 네. 이 길로 나가는 거야. 뇌살. 와, 동굴을 통과하네? 통과네, 동굴을 통과.
경치를 볼 때는 걷지 않고 걸으면 경치를 볼 수 없습니다.
동굴 통과.
请注意台阶，观景不走路，走路不观景。 Please pay attention to the steps. Don't walk while enjoying the scenery, and don't enjoy the scenery while walking. 계단에 주의하세요.
야, 진짜 트레킹 코스가 예술이다, 예술.
걸으면 경치를 볼 수 없습니다.
어? 갑자기 동굴이 나왔어. 호호.
야, 이 천연적으로 형성된 동굴이 거기에 다 있네. 이 동굴 뚫고 바깥으로 연결될 수 있는 트레킹 코스 이어지네. 야, 어떻게 이렇게, 와, 참 기가 막히다. 정말. 어떻게 이렇게 연결돼 있지? 야, 아니, 쟤들은 어디 갔어? 이종호랑.
힘들어요.
왜 안 와? 어? 빨빨 와.
여도 자연동굴이네요. 你好.
좋지, 하.
담치표.
어디서 왔어요?
Made in Korea.
<laughs> 어?
응.
장백폭포 옆에 만들어 놓은 터널 같이 생겼네.
야, 이거는 지금부터 돌을 뚫어가지고 이 동굴을 만들었네. 이 나가는 길을, 그죠?
백두산 가면 옆에 천지에서부터 내려가는 길이 이렇게 생겼어.
아, 너 갔다 왔어, 백두산?
2006년 갔다 왔는데, 거기가 이렇게 해서 한 1km를 쭉 내려가면 이제 장백폭포 오른쪽에 딱 나타나.
오, 씨. 어. 아, 그래?
기가 막히거든. 근데 조금 전에 저쪽 폭포 위 상단의 트레킹 코스를 타고 위쪽 터널을 통해서 동굴을 통과해서 이쪽으로 나왔습니다. 자, 다시 또 트레킹 코스 이렇게 이어지고, 자, 이렇게 걸어서 1시간을 걸어 내려와서 드디어 유람선을 타러 내려왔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자, 이쁜 짓 한번 해보고, 이쁜 짓. <laughs> 무슨 고양이가 좀 우는 것 같다.
남자 가이드지, 아까 뭐, 썰매 타고 내려오는데.
이영숙이 어디 갔나, 이영숙이? 아, 이거 타고 가는구나.
누가 그렇게 우리 혼냈어요.
어?
누가 우리 가이드님 이름을,
들어가, 들어가.
우리 가이드님 한자를 누가 마음대로 쓰냐고.
자, 지금도 이제 유람선을 타고 내려갑니다. 자, 배를 싹 빼고. 자, 출발.
Welcome aboard the Shenkin Lake sightseeing boat. To ensure your safety, please wear the life-saving flotation device on your chest throughout the journey. Children must wear life jackets, fasten the buckle, and please take care of the elderly and children. When boarding, the green trees providing shade and bamboo encircling its banks. The tall trees, with their lush foliage, stand like open umbrellas, sheltering the creatures by the lake from wind and rain. And the verdant bamboo groves, rustling in the breeze, seem to whisper and
장가계 대협곡. 그대로 읽었지?
자, 이렇게 해서 한 10분 정도 타고 내려왔습니다.
장가계 대협곡.
땡칠이 이영수 땡칠이 됐습니다. 더워서.
물 먹을래 말래?
중국 현지 중국식 현지식.